안녕하세요. 방충방범 김스타입니다. 오늘은 방충망 교체 작업을 위해서 개나리주공 13단지로 출동했습니다. 개나리주공 13단지는 군포시 산본동에 소재하고 있으며 1995년에 입주를 시작해 올해로 30년차가 되어가는 총 17개 동 1778세대로 구성된 아파트입니다. 오늘의 고객님께서는 전체 리모델링을 하신 뒤 입주를 앞두고 방충망 교체를 의뢰주셨는데요. 그 현장으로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복도식 아파트의 경우 복도에 있는 창문들은 이런 방범창을 설치하고 있습니다. 안전을 위해서. 방범창이 있는 경우 샤시를 떼어내야 방충망 탈거를 할 수 있습니다. 망가리 작업은 소음과 먼지가 발생하기 때문에 1층 외부로 가서 작업을 하겠습니다. 알루미늄 망과 미세망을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게 알루미늄 망입니다. 18mesh이고 보시다시피 구멍이 넓습니다. 미세망 보여드리겠습니다. 30mesh입니다. 요즘 고객님들께서 미세벌레 때문에 문의를 많이 주시는데 알루미늄망은 미세벌레가 침투할 수 있습니다. 미세망은 미세벌레 또한 차단을 해줍니다. 검정색이다 보니 빛을 흡수하기 때문에 알루미늄 망에 비해 시안성 또한 훨씬 좋고 생활 보호 효과도 있습니다.
이 미세망으로 총 4개의 방충망을 교체하겠습니다. 곳곳에 먼지가 끼고 구멍난 부분이 보이네요. 본격적인 작업을 위해 필요한 장비를 세팅해야겠죠. 망, 작업대, 칼, 클립, Y자 밀대, 고무가스켓, 모헤어, 접착제 등등을 준비했습니다.
미세망 교체 작업을 하겠습니다.
오래된 고무가스켓과 망, 모헤어를 차례로 제거합니다. 알루미늄망은 금속 소재라서 부식이 되고 녹가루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틀에 낀 각종 먼지들을 송풍기로 제거해줍니다. 샤시 사이로 들어오는 벌레와 외풍을 차단해주는 모헤어를 끼워줍니다. 클립을 끼워 미세망을 틀 사이즈에 맞게 재단합니다. Y자 밀대로 살살 밀어가며 고무 가스켓으로 망과 틀을 결합해줍니다.
모서리 부분을 군데군데 접착제로 고정해줍니다. 왼쪽이 알루미늄망이고 오른쪽이 새로 교체한 미세망입니다. 시인성 차이가 확실히 나네요. 같은 작업을 반복해서 드디어 완료되었네요.
미세망 교체가 끝났습니다.
이제 설치하러 고객님 댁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교체된 망을 원래 위치로 끼우고 샤시도 다시 끼워줍니다.
샤시에 물구멍이 있습니다. 그쪽으로도 벌레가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 물구멍 스티커로 막겠습니다. 이쪽도 물구멍을 막았습니다. 오늘 35도 폭염주의보라 하는데 이 무더운 여름 더위 조심하십시오. 정말 덥네요.
아름다운 사람은 머문 자리도 아름답다고 하니까 깔끔하게 뒷정리하겠습니다. 김스타가 교체해드린 방충망으로 쾌적하고 건강하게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보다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